어, 이번 시간에는 windows 무비메이커로 동영상을 하나 불러와 가지고요. 이거를 원래 동영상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비디오 트랙으로 올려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디오 트랙으로 올려놓지 않고 이거를 오디오 음악 트랙으로 끄집어 놓게 되면은 오디오만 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로 내 컴퓨터에 저장을 하게 되면은 동영상 파일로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 오디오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확장자는 더블유엠에이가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고음질 오디오 해가지고 파일 형식은 더블유엠에이 이런 오디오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뭐 굳이 동영상에서 동영상 안에서 뭐, 어, 예를 들어서 영상은 버리고 오디오만, 오디오만 취하겠다 하시면은 이것도 이런 방법도 간단한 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꼭 동영상 파일이 비디오 트랙으로만 옮겨지는 것이 아니고 오디오 음악 트랙으로도 옮겨진다라는 사실, 그거 응용하시면 되겠고, 이걸 다시 위로 올리시면은 비디오 트랙으로 올리시면은 비디오하고 오디오로 남, 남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W, 어, 예를 들어서 동영상 파일에서 오디오 파일만, 어, 비디오는 버리고 오디오 파일만, 어, 취하게 되는 간단한 팁이었습니다.